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어느 나라나 각 수도의 시장은 상당한 상징성을 띠는 자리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서울시장도 다른 광역자치단체장 중에서도 가장 위에 있는 자리죠. 아무래도 한 국가의 수도를 책임지는 자리인 만큼 책임도 막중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역대 서울시장 중 가장 최고의 시장은 누구였을까요? 정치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누구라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역대 최고의 서울시장이 있었습니다. 바로 초대 서울시장인 김형민 시장입니다. 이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요? 우선 서울시장의 역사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때 서울의 행정명은 한성부였고 조선시대 서울시장 관직의 이름은 한성부 판윤이었죠. 대한제국 때는 한성부윤으로 명칭이 바뀌었고 일제강점기 때는 한성부 이름이 경성부가 되면서 서울시장에 해당하는 직책명은 경성부윤이었죠. 무슨 무슨 부는 일본에서 행정구역을 나눌 때 주요 도시들에게 붙이는 행정단위였습니다. 오늘날로 치자면 무슨 무슨 시에 해당하죠. 일제강점기 때 경성부윤은 조선 총독이 임명을 했고 당연히 일본인이 맡았습니다. 가장 마지막 경성부윤은 스지게이고라고 1945년 8월 15일 광복이 됐음에도 한국에 대한 행정권을 일본이 미국에게 이양하기로 하면서 9월 미군이 38선 이남으로 들어오기 전까지는 형식적이나마 경성부 부윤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들어오면서 미군정이 실시되자 조선 총독부는 모든 권한을 미군에게 넘기고 물러났습니다. 스지게이고도 경성 부윤 자리에서 내려오죠. 미군정은 경성이라는 명칭이 일본 제국주의의 잔재라고 여기고 한국의 수도 명칭을 바꾸기로 합니다. 다만 바로 바꾸지는 않았고 약 1년간은 경성부의 명칭을 바꾸지 않다가 1946년 8월 15일 광복 1주년을 맞이하여 경성부를 공식적으로 폐지하고 서울특별자유시라는 명칭을 제정하였습니다. 해방이 되었다는 의미를 강조하고자 자유시를 넣었죠. 아니 그렇다면 서울은 무슨 뜻일까요? 미군정은 무슨 이유에서 한양이나 한성이라는 명칭으로 돌아가지 않고 서울이라는 명칭으로 제정을 하였을까요? 서울은 순우리말로 수도를 뜻하는 말입니다. 신라의 수도 서라벌에서 유래했다는 어원설이 있죠. 서울의 어원에 대해서는 이 서라벌 유래설에 대한 반박설도 굉장히 많아서 정확한 건 알 수 없습니다만 조선시대까지 서울은 수도라는 뜻이었고 조선시대 사람들은 한양이나 한성이라는 공식 명칭보다는 서울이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했습니다. 한양이나 한성은 전근대적인 뉘앙스가 강하고 그래서 새로운 명칭을 찾던 미군정에서 서울을 택했던 건데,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더 있죠. 이 시점에서 미군이 한국에 대해 안다면 뭘 얼마큼 안다고 서울이라는 순우리말을 딱 알아서 가져왔을까요? 이 과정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오늘의 주인공 김형민이었습니다. 김형민은 전북 익산에 태어나 전북 완주 삼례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가 한약방 사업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나름 유복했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를 미국 하와이로 유학을 갈 정도였으니 말이죠. 이후 미국 본토로 가서 오하이오 웨슬리언 대학교를 졸업하고 미시간 대학교의 대학원으로 가서 석사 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학사나 석사나 모두 교육학이었죠. 물론 이맘때쯤 미국 대학을 졸업하거나 수료한 사람들이 아주 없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 수는 매우 적었고 그런 점에서 김형민은 초엘리트 중 하나였습니다. 귀국 후에는 개성에 있던 송도 고등보통학교에서 영어교사로 재직 중에 친미적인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불온사상가로 찍혀 체포되어 투옥된 적이 있었습니다. 석방된 이후 김형민은 기업인이 되기로 결정, 석유 상사를 만들기로 하고 준비 중에 8.15 광복을 맞이했고 다음 날이었던 8월 16일 바로 3일 석유상사를 차리게 됩니다. 성공한 기업가에 미국에서 석사까지 수료한 김형민이었기에 당시 영어를 원어민 수준으로 유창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았던 만큼 미군정 측에서도 김형민과 가깝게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군정은 어쩔 수 없이 지식인들, 기업가들, 민족운동가들 중에서도 영어에 유창한 사람들을 자문관 역할로 옆에 둘 수밖에 없었고 그중 하나가 김형민이었는데 미군정을 책임지던 존 하지 중장이 직접 김형민을 찾아가 서울시장 자리를 맡아달라고 합니다. 당시 서울시장, 즉 아직까지 경성 부윤이었던 자리는 군정과 민정으로 나누어 군정을 미군이, 민정은 한국인이 임명이 됐거든요. 그렇게 1946년 5월 김형민은 경성부 부윤이 되었죠. 경성 부윤으로 있던 김형민은 미군정 측에 경성은 일본 제국주의의 잔재이며 일본식 단어라 새로운 명칭으로 바꾸자고 주장을 했고, 김형민이 적극 내세운 새로운 수도의 명칭이 서울이었습니다. 김형민은 동양의 언어에 대해 빠삭하지 않은 미군정 측에 서울은 왕도를 뜻하는 수도의 옛말이라고 추천을 했고, 이에 따라 미군정에서 새로운 수도의 이름을 1946년 8월 15일 서울특별자유시로 정하였던 거죠. 그리고 약 한 달 후 1946년 9월 28일 미군정은 서울특별자유시를 경기도에서 독립시키면서 경성부윤이었던 김형민도 공식적인 서울특별자유시 시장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초대 서울시장이죠. 다만 서울이라는 명칭을 쓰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민족운동가들 중에서도 반대 목소리가 꽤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서울은 고유명사가 아니라 수도를 뜻하는 일반 명사였습니다. 그게 고유명사가 된다는 게 국어학자들 입장에서는 어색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미국이나 영국의 수도 이름이 워싱턴 DC나 런던이 아니라 캐피털이면 좀 이상하잖아요. 일부 학자와 관료들은 서울이라는 이름이 전통적인 한양 중심제의 역사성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다고 주장하면서 조선시대 한성이나 경성이라는 명칭을 유지하는 편이 역사적 연속성을 담보한다고도 말했습니다. 하지만 새로 독립한 국가적 맥락에서는 친일 잔재를 제거하고 민족적 정체성을 강조할 필요가 있었기에 서울이라는 순수 한국어 이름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더 많았죠. 그런데 그 후에도 몇몇 전통주의자들은 역사적 가치와 문화적 상징을 무시한 결정이라면서 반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수십 년을 경성이라고 하다가 갑자기 명칭을 변경하면은 공문서 정리 등 작업해야 하는 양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다만 중앙일보에서는 서울이란 명칭이 친일 잔재를 청산하고 민족 정체성을 강화하는 데 기여한다고 보도했고, 동아일보도 서울이 발음도 쉽고 시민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름이라며 행정 효율성 측면에서 오히려 더 좋다고 찬동하기도 했습니다. 조선일보 같은 경우 서울이라는 명칭이 전통적인 역사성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다고 비판했고, 민족성이라는 측면에서 경성을 쓰지 말자는 건 동의하지만 차라리 한성으로 돌아가자고도 주장했죠. 이는 경향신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처럼 각 언론사들도 찬반이 당시 심했으나 점차 시간이 지나며 서울이라는 이름이 자리잡혀갔죠. 그렇게 최초의 서울시장이 된 김형남. 재미있는 건 아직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기 이전에 이미 서울시장이 먼저 있는 겁니다. 해방된 지 이제 겨우 1년이 지난 시점에서 서울시장으로 김형남은 아직까지 남아있는 지명상의 일제의 잔재를 싹 다 바꿔서 우리나라 고유의 민족성을 다 살리기로 합니다. 아직까지 일본식 행정명들이 너무 많았죠. 우선 무슨 무슨 동, 무슨 무슨 로, 무슨 무슨 가 라는 행정 단위를 도입하였고, 일제강점기 때 무슨 무슨 정, 무슨 무슨 통, 무슨 무슨 정목으로 불리던 곳을 전부 명칭을 변경합니다. 일제강점기 때 종로 1통에서부터 종로 6통까지 불리던 곳을 종로 1가에서 종로 6가까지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아울러 경복궁 자리에 놓여있던 조선총독부, 해방 후에는 중앙청이 되었지만 그 앞으로 펼쳐진 주작대로의 명칭은 경성로였는데 더 이상 경성의 명칭을 쓰지 않기로 하면서 새로운 도로 이름을 정하기로 결정, 우리 민족을 대표하는 군주 세종대왕의 묘호를 따와 세종로라고 지었죠. 또한 오늘날 건천동 일대를 일제강점기 때는 본정, 일본어 발음으로 혼마치라고 불렀는데 혼마치에 유독 일본인들이 많이 집중해서 사는 곳이었고, 김형민 서울시장은 역시나 일본인 기운을 누르겠다며 우리나라 역사에서 일본군을 무찌른 상징적인 인물 이순신의 시호 충무공을 따와 충무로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마침 해당 동네는 이순신이 태어난 곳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황금정, 일본어 발음으로 고가네마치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 고가네마치도 상권이 발달된 곳이라 일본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는데, 원래 이 지역은 조선이 개화한 이후로 중국인 화교들이 물밀듯 들어와 상권을 만든 케이스로 지금도 이 지역에 중국 대사관이 있습니다. 김형민 서울시장은 역시 중국의 기운을 누르겠다며 우리나라 역사에서 중국을 무찌른 상징적인 인물 을지문덕의 성을 따와 을지로라고 이름을 지었죠. 또한 일제강점기 때 죽첨정, 일본어 발음으로 다케조에초라고 불리던 곳이 있었는데 이 지명은 또 일본이 옛 재조선 일본 공사의 이름을 따온 지명이었고, 김형민 서울시장은 을사조약 때 자결로 항거했던 민영환의 시호 충정을 따와 지명을 충정로로 바꾸었죠. 또한 을미사변 당시 일제 낭인들과 싸우다가 전사한 충신 열사들을 기리는 제단이 있던 곳이 있었는데 그 제단 이름이 장충단이었고 거기서 이름을 따와 장충동으로 바꾼다든지, 조선 왕실의 묘역인 효창원에서 이름을 따와 효창동으로 바꾼다든지, 이처럼 김형민 서울시장의 새로운 행정명 변경은 역사적 인물과 사건을 도시의 공간에 새겨 시민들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일제의 잔재를 청산하며 근대적 서울을 만드는 상징적인 작업이었죠. 이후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되었고 1948년 12월 서울시장 자리에서 내려옵니다. 아마 이승만 세력이 아니어서 물갈이의 일환으로 교체된 듯 보입니다. 이승만 정권이 임명한 후임 서울시장은 윤보선이었죠. 그리고 1949년 8월 15일 선포된 대한민국 지방자치법에 따라 서울특별자유시가 서울특별시가 되었습니다. 아, 참고로 서울시가 우남시가 될 뻔했던 적 아십니까? 우남시의 우남은 이승만 대통령의 호인데요. 한국전쟁이 끝난 시점이었던 1955년 이승만 대통령은 서울시의 이름을 바꾸겠다는 대통령 담화를 발표했고 공모전을 통해 새 명칭을 뽑겠다고 했는데 1위가 우남시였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뭐 어떻게든 이승만 찬양해서 뭐라도 얻어낼 생각이었겠죠. 워싱턴 DC도 미국 초대 대통령 이름에서 따오지 않았냐는 논리가 있었지만 이승만 대통령도 연설을 통해 내가 대통령으로 앉아서 서울의 이름을 내 별호인 우남으로 짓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민중이 투표한 이름을 정지하고 다른 이름으로 해보겠다 라고 하며 한도라는 새로운 명칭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 이름을 바꾼다는 건 유야무야 되었고 서울시는 서울이라는 이름을 지켜낼 수가 있었죠. 참고로 김형민은 서울시장에서 물러난 뒤 계속 기업가의 삶을 살고 충무로의 대한극장 대표로 있게 됩니다. 대한극장도 김형민이 서울시장이었을 때 설립한 곳이기도 했습니다. 정말 여러모로 서울의 역사에 있어서 김형민 초대 서울시장이 남긴 족적은 큰 거죠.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